그럼 먼저 에이티즈 홍중의 인사말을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안녕, 네, 안녕하세요. 에이티즈 캡틴 홍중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제가 홈 경기 첫 승리를 응원하러 왔는데요. 네, 우리 안양 선수단 여러분 파이팅해서 꼭 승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어서 기념 시축을 진행하겠습니다. 시축은 오늘 경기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출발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귀한 시간 내주신 안양의 아들 에이티즈 홍중에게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식전 행사 마치고.